이렇게 믿음으로 기도했다가 이루어지지 않은 일들에 대한 그 실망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든 종교인들이 기도해요. 모든 종교인들의 기도는 나로부터 출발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핀트가 완전히 지금 빗나가 있다는 게 사실은 기도가 타락하는 이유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뭔지를 모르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참된 신앙인들의 기도는 나로부터 시작되지 않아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뭔지를 모르는 것이죠. 우리는 출발이 잘못됐다는 생각을 잘 하지 않아요. 모든 종교인들이 기도해요. 어떤 종교인이 기도하지 않겠어요? 모든 종교인들의 기도는 나로부터 출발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참된 신앙인들의 기도는 나로부터 시작되지 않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의 출발점은 나인가 그분인가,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어릴 때는 사실은 나로부터 시작이 돼요. 내 필요, 내 욕망으로부터 시작이 될 수 있지만 어느 정도 성장기를 거치게 되면 우리는 관심이 점점 나로부터 공동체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큰 틀 속에서 나를 바라보아야 되는데 내 문제 속에서 자꾸 공동체를 바라보는 것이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인간의 조건을 교정하는 데 관심이 있으세요. 죄인들이라고 하는 인간의 본성이 뒤틀어진 상태, 인간의 본성이 이렇게 깨어진 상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일그러진 상태, 이거를 회복시키는 게 목적인데, 우리는 죄인된 삶의 이 모든 조건들을 개선하기보다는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과 여건, 조건 이런 것들을 자꾸 바꾸는 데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 핀트가 완전히 지금 빗나가 있다는 게 사실은 기도가 타락하는 이유예요. 이 인간의 조건과 인생의 조건, 이걸 깊이 생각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근본적으로 바꾸고자 하는 이 인간의 조건이 바뀔 때 인생의 조건이 차례로 바꿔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 그게 구원이라고 하는 독특한 패러다임이에요. 다른 종교에서 볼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때 점점 나로부터 시작되는 기도가 아니라 겟세마네의 기도처럼 내 뜻을 꺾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내 뜻이 언제 이루어지건 어떻게 이루어지건 그건 큰 뜻 안에서 하나님이 결정할 문제라는 걸 알게 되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우리가 올려드리는 기도 자체가 응답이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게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그건 하나님의 주권이고 그분이 알아서 하실 일이고, 나는 그분께 내 문제를 아뢰어드린 것만으로도 우리는 벌써 기도 응답이 시작되었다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훌쩍 다른 차원으로 넘어가 있는 경험을 하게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이라면은 좀 더 정말 왜 기도하는지, 이 기도의 동기, 이 기도가 이루어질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날 것을 원하는지 하는 기도의 목적, 이런 것을 조금 더 깊이 성찰할 필요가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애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갈망하는 것이 기도의 큰 축이라는 것이죠. 이 축이 제대로 세워진 기도를 하면 다른 곁가지의 기도는 중요해지지 않죠. 그리고 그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마치 무슨 퍼즐이 맞아 들어가듯 그렇게 기도가 응답되는 것을 저는 경험할 수 있다고 확신하는 사람이에요.